자, 1과입니다. 제목이 Envision 그랬는데 envision의 단어는 미래의 일을 상상하다, 마음속에 그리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지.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본문 1 타이틀이 Start off on the right foot. 그래서 오른발, 제대로 된 발로 서서 시작하는 걸 말하는 거야. 첫 단추를 잘 끼우자 뭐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되는 거지. 호민이가 진호 invited me to his magic show the other day. 진호가 나를 초대했어. 어디에? His magic show에. The other day는 요전날 이런 정도의 의미입니다. He performed wonderful card tricks. 아주 멋진 카드 트릭을 perform, 공연했다는 얘기죠. In front of a huge audience. 아주 많은 관중들 앞에서. I'm envious of him. 자, 뭐뭐를 부러워하다 그럴 때 그냥 동사 envy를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 be envious of를 쓰기도 합니다. 입으로 터서야죠. Be envious of, be envious of. 그를 부러워해. As 왜냐하면 he has a plan. 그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 For his future dream. 그의 미래의 꿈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어. 자, 꿈은 꿈인데 어떤 꿈이냐? Of becoming a professional magician. 프로페셔널한 마술사가 된다라는 미래의 꿈. 그래서 이때 of 이하는 앞에 있는 his future dream하고 동격을 나타내는 of입니다. 그 다음에 접속사 as의 뜻. 예를 들어 이거 밑줄 치고 같은 의미로 쓰인 걸 골라라. 다른 의미로 쓰인 걸 골라라. 이런 거 나올 수 있겠죠. 워낙에 뜻이 많으니까 as가. He watches magic performance shows. 그는 본다. 이 magic performance 마술 공연 쇼를 almost every day, 거의 매일, and keeps practicing magic tricks. 이 마법 트릭을 계속해서 연습한다. keep 다음에 ing, 계속 뭐뭐 하다죠. 이때 practicing은 동명사가 아니라 현재 분사입니다. 언제까지? Until he can perform them perfectly. 그가 그것들을. 자, them은 어떤 단어를 대신 받은 거예요? 그렇죠. Magic tricks죠. 자, perfectly인데 발음을 T 발음을 안 하고 perfectly 이렇게 발음을 자주 합니다. Perfectly. 그것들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을 때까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시다. He has set his mind on, set one's mind on, 어디 어디에 그의 마음을 정하다 이런 말이죠. Studying psychology in college. Psychology면은 심리학이죠. Psycho, 심리학을 공부하는 거에 마음을 정했다. 왜냐하면 as magic basically deals with people's minds. 마술이 기본적으로 deal with는 다루다 정도의 의미죠. 사람들의 심리를 기본적으로 다루기 때문에 psychology, 심리학을 공부하는데 마음을 정했다.
I wish I had a plan for my future. I wish 다음에는 그 뒤에 오는 문장의 동사 부분에 가정법에서 쓰이는 형태의 동사를 써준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과거니까 해석은 뭘로 한다? 현재로 한다. 그러면 I wish 뒷부분 내용은 실현 가능성이 있다, 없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정법은 언제 가정법을 써? 반대가 실현 가능성이 없을 때. 그래서 여기서는 내용상으로 I had a plan for my future. 지금 현재는 이 사람이 미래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안 가지고 있다는 거야? 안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정법을 적용한 겁니다. 가지고 있으면 좋겠어. 이 말이죠. 뭐 10중 8구 시험에 나오지 않겠어요? 이 부분 I wish 가정법. 자, 그래서 그 밑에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I wish 다음에 가정법 과거라고 지금 나왔죠? 근데 이 가정법 과거 그러면 if절도 있고 주절도 있고 그러잖아. 근데 완벽한 틀을 갖춘 가정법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동사만 가정법의 형식을 빌려서 쓴다는 얘기야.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I wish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 시제는 현재에 이루어지지 않은 소망을 나타내는 가정법 과거 표현이다. 직설법으로 표현하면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서 유감이다 이런 정도의 의미죠. 그래서 보통 I'm sorry로 표현을 합니다. I'm sorry that으로 직설법으로. 그 다음에 그 뒤에 I 시제 조심해야 되죠. 위에가 지금 had니까 현재 시제로 해서 don't have를 써줘야 되는 거죠. 집에서 공부할 때 한번 가리고 바꿔보세요. 은서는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죠? Visit the Career Development Office. 직업개발 사무실이죠. 거기를 visit 하는 게 어때? You can get some important information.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From the office. 그 사무실로부터. Here's what I received from them. 여기 그들로부터 내가 받은 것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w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뒤쪽에 빠진 성분 있어야 되겠죠? 어디 빠졌어요? 네, received 뒤에 목적어가 빠져 있죠. 페이지를 넘깁시다. 자, 본문 2에서는 서브타이틀이 나오는데 CareerTroubleshooter, 문제점이 있는데 그거를 shoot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문제 해결사라고 얘기를 지금 해놨고, 자, 이 서브타이틀이 AssessYourself, 너 자신을 평가하란데 중요합니다. 본문의 내용을 살짝 소개를 해놓고 이것은 무엇에 관한 글인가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 문제. 그러면 assess yourself를 골라줘야 돼요. 아무래도 본문을 발췌한다 그러면 assess가 들어간 그런 부분은 빼겠지. 자, 봅시다. To make the right career choice. 자, 옳은 직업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의 부사적인 용법. You have to learn about yourself first. 당신 자신에 대해서 먼저 배워야 한다, 알아야 한다 정도의 의미.
그 다음에 your values, 가치, interests, 흥미, and personality, 그리고 성격 이런 것들이 will make some careers more suitable. 일부 커리어들을, 직업들을 더 적합한 상태로 만들 것이다. More suitable이 그러면 목적격 보어겠네요. For you and others less appropriate. Others는 지금 어떤 단어를 이렇게 표현한 거죠? Other 뭐야? Careers죠. Other careers를 덜 적절하게 만들 것이다. 그 다음에 you can self-assessment tests. 자기평가 테스트를 사용할 수 있다. 근데 이 자기평가 테스트는 often called, 종종 뭐라고 불리요? Career test라고 불리운다. 삽입됐죠? 뭐 하기 위해서? To better understand yourself. 네 자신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역시 뭐뭐 하기 위해서의 의미, 목적을 나타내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시다. 자, free career test, 무료 진로 검사죠. Are available. 가능하다 이 말이죠. At our office. 우리 사무실에서. If the career test results, 만약에 그 진로 검사 결과가 are not clear, 명확하지 않아. 그리고 don't solve the problem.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은 don't give up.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if에 표시가 되어 있는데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는 거 익숙합니까? 예, 그 내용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a hobby you really enjoy. 자, 명사 hobby 다음에 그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죠? 무슨 문장? 관계사 생략 문장. 명 플러스 SV 이렇게 써놔. 플러스 자리에다가 삽입 표시하고 나서 관계사 이렇게. 그래서 이 뒷부분을 형용사처럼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당신이 정말로 즐기는으로 해주시면 되죠. 즐기는 취미는 can be an important part of choosing a career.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 무엇의? 직업을 선택하는 것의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 Of가 지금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 동사를 쓸 경우에는 동명사로 고쳐줘야 되겠죠. 그래서 choosing이 쓰였습니다. 자, five steps to make a career choice. 직업 선택을 하기 위한 다섯 단계입니다. 스텝 1은 take a career test. 자, 먼저 직업 테스트를 하고 make a list of jobs. 일자리 목록을 만들어. 그 다음에 get information about the jobs. 그 일자리들의 정보를 모아. 그 다음에 narrow down the list. 그 목록을 좁히는 거죠. 그 다음에 learn more about the jobs. 좁혀진 그 일자리들에 대해서 좀 더 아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지금 다루고 있는 부분이 assess yourself죠. AssessYourself 하기 위해서는 take a career test 해야 되는 거잖아, 지금. 그래서 스텝 1에 해당하는 내용이겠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하는 부분이.
그리고 밑에 이제 question 나와 있잖아, 영어로. What do we need to consider when choosing a career? Why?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이 질문에 need to consider 이런 표현이 나왔잖아. 그런 것들 살려가지고 직접 한번 해봐요. 뭐 작문을 해보든지 영작을 해보든지 나중에 많은 도움이 될 테니까. 자, 페이지를 넘깁시다. 본문 3. Explore and narrow down your options 그랬네. 탐색하고 네 옵션들을 narrow down 해라 그랬네. 그러면 이게 아까 스텝 5개 중에 네 번째 단계지? 그 네 번째 단계죠. 예. 역시 이 아래 본문 내용 소개해놓고 이게 무엇에 관한 내용이냐. 그러면 explore and narrow down your options. 이거를 생각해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Now, you should make a list of occupations. 자, 직업들 리스트를 만들어야 돼. 뭐에 근거해서? Based on your self-assessment test results 그랬네. 그러면 리스트 목록 만들려고 했는데 이거는 두 번째에 나와 있는 건데 그건 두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다 건드리겠다는 거네. For each job, 각 직업에 대해서 on your list, 당신의 리스트에 있는 각 직업에 대해서 you should 뭐 해야 돼? Do some careful research. 아주 신중한 조사를 해야 돼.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Learn about the occupation's educational requirements. 그 직업의 교육적 필요 요건이죠. 교육과 관련된 필요 요건. 그 직업을 가지려면 뭐 2년제를 나와야 되냐, 뭐 4년제를 나와야 되냐, 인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나와야 되냐, 뭐 이런 거죠. 그리고 outlook은 전망이죠. And earning potential. 이건 소득과 관련된 잠재력을 말하는 거죠. 넘어갑시다. After researching, researching 한 후에 이때 after도 지금 전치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researching을 쓴 거야. 동명사를. You can eliminate careers. 직업들을 제거할 수 있어. 자, careers는 careers인데 어떤 careers를 말하는 거야? In which 이하하는 이 말이지. 자, in이 뭐뭐 안에잖아. 그러니까 해석을 어떻게 하면 돼? 그것에 뭐뭐 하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것에 you are no longer interested. 더 이상 관심이 없는 직업들을 제거할 수 있어. 이해되시죠?
네.
At this point, 이 점에서 you may only have two or three occupations left on your list 그랬어. 당신은 아마도 단지 두세 개의 직업 정도만 당신의 리스트에 남겼을지 모른다 이 말이잖아. 자, 지금 have 다음에 목적어 two or three occupations가 나오고 left, pp가 나왔죠. 자, 이런 식으로 get도 그렇고 have도 그렇고 목적어 다음에 pp가 나오면 해석을 한 세 가지 정도로 할 수가 있습니다. 당하다. I had my leg broken. 그러면 내 다리가 부러짐을 당했다. 그 다음에 결과의 의미가 있었어. 뭐뭐 해버리다. 그런데 여기서 쓰인 이런 용법은 결과의 용법입니다. 해버리다. 많은 선생님과 강사들이 모를 겁니다. 이게 결과의 의미를 나타낸다는 걸. 그래서 당신의 목록에 두세 개 직업만을 남겨버릴지도 모른다. 그 다음에 you now have to 지금 뭐 해야 돼?
Gather more in-depth information. 더 깊이 있는 정보를 모아야 된다. 누구로부터? From people. 어떤 people? Who have first-hand knowledge. 직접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이 말이죠. 그 다음에 you should identify. 확인하는 거죠. Who they are. 그들이 누구인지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리고 conduct interviews with them. 그들과 함께 인터뷰를 수행을 하는 거죠. Or 마지막이라는 암시죠. Or가 ask them for, ask someone for something. 그래서 someone에게 something을 요구하다라고 이제. 그래서 그들에게 뭘 요구해? A job shadowing opportunity. Shadow가 그림자잖아. 사람 따라다니죠? 그렇듯이 일하는 걸 뒤따라다니면서 경험하는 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직업 체험 정도의 의미. 직업 체험 기회를 물어봐야 된다. 그러면 지금 조동사 should 다음에 identify가 나왔죠? 그리고 conduct가 병렬의 위치에 있죠? 그리고 ask도 지금 병렬의 위치에 있네요. 이해되시죠? 넘기시고 페이지를. If you are still not sure, 여전히 확신하지 못한다면 don't worry, 걱정 마라. Get yourself involved. Involve가 참여시키다, 연루시키다 뭐 이 말인데 여기서는 이제 PP의 의미로 쓰였잖아. 그리고 get이 어떠어떠한 상태로 만들다 이런 의미가 있었어. Yourself를 어떤 상태로 만들어? Involved. 참여된 상태가 되게 해라. In various activities. 다양한 활동들에 참여된 상태가 되게 해라. 자, 다양한 활동들이 어떤 다양한 활동들이냐? That you enjoy. 당신이 즐기는. And do your best today. 그리고 오늘 최선을 다해라. 그 다음에 your best possible future. 당신의 최고의 가능한 미래는 will unfold. 펼쳐질 것이다죠. Fold가 접는 거고 unfold가 펴는 거죠. 언제? When you make today the best it can be. 당신이 오늘을 최고로 만들 때. 최고는 최고인데 어떤 최고? It can be. 그것이 될 수 있는 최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the best가 지금 명사입니다. 그 뒤에 역시 주어 동사로 연결이 됐죠. 무슨 문장? 관계사 생략 문장. 자, 그러면 지금 the best하고 it 사이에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됐는데 주격입니까? 목적격입니까? 보격입니까? 보격이죠. 네, 비동사 뒤에 지금 보어가 빠져 있잖아요. 그리고 it은 어떤 단어를 지금 대신 받은 겁니까? Today죠. 이해되시나요? 네. 넘기시고 My job shadowing experience at X Music 그랬네. 내 직업 체험 경험 X Music에서.
I'm a music lover. 음악 좋아하는 사람이야. So yesterday, 어제 I job shadowed my uncle. 자, job shadow라는 동사, 직업을 체험하는 얘기인데 뒤에 사람을 목적어로 취하네요. 우리 삼촌을 따라다니면서 직업 체험을 했다. 이 말이죠. 어떤 삼촌? Who is a music producer at X Music에서의 music producer. I left home. 나는 집을 떠났어. 어떤 상태로? Very excited. 흥분된 상태로. 주격보입니다. 뭐 주관식이라든지 시험에 굉장히 유력한 부분이 나왔습니다. Not only 부정어가 지금 문두에 위치했죠? 그래서 그 뒷부분은 의문문 어순입니다. 주어 동사가 지금 비동사가 도치됐습니다. 만약에 일반 동사 같았으면 어떻게 나오죠? 우리 물어볼 때 do you know라고 하잖아. 그때 do가 조동사죠? 의문문을 만들기 위한 조동사잖아. 하다란 본동사가 아니라. 그래서 일반 동사일 때는 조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가지만 비동사는 이제 그냥 도치를 시키죠. 그래서 was I getting the day off of school? Have a day off. 그러면 on이면 켜 있는 거, 일을 하는 거야. Off는 쉬는 게 되겠죠. 그래서 하루 쉬다란 표현을 have a day off, get a day off 이렇게 표현을 해. 하루 쉬다. 아니면 take a day off 해도 되고. 근데 a를 쓰지 않고 지금 the를 썼죠. 그러면 그날 쉬었다는 얘기죠. 특정한 날. 그래서 학교를 쉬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죠. Get the day off 다음에 of가 또 끼어들었죠. 이때 of는 생략 가능합니다. 괄호로 치시면 돼요. 자, 학교를 하루 쉬었을 뿐만 아니라 but I was also getting a chance. 또한 기회를 갖고 있었다죠. 어떤 기회냐? To see, 볼 기회죠. In person이 직접의 의미입니다. 직접 볼 기회. 뭘 봐? How a music album is made. 어떻게 음반이 만들어지는지를. 그래서 이게 see의 목적어인데 in person이 지금 끼어 들어갔죠. 중요한 문장이죠. 페이지를 넘깁시다. The studio was full of 뭐로 가득 차 있었어? The latest equipment. 최신 장비죠. 컴마 찍고 whose니까 그리고 그것의 이 말이죠. And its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사이즈랑 complexity, 복잡성이 amazed me. 나를 놀래켰다. My uncle gave a short explanation of the equipment. 그래서 아주 짧은 설명을 해줬다는 얘기죠. 그 장비에 대해서. 자, he also explained. 또한 설명했어. What needs to be done. 무엇이 될 필요가 있는가를 설명했어. 뭐 하기 위해서? To create an album. 앨범을 만들기 위해서 무엇이 될 필요가 있는지를 설명했다. From A to B네요. A에서 B까지. 자, planning the album. 앨범 기획, 계획부터 어디까지? To arranging은 편곡입니다. 그 다음에 recording, 녹음이죠. And editing the music. 음악을 편집하는 거에 이르기까지. 그러면 what부터 끝까지가 지금 동사 explained의 목적어네.
당연히 from A to B에서 A가 지금 동명사 형태니까 to B의 형태도 지금 다 동명사죠. Arranging, recording, editing. 넘깁시다. 자, more than half of what he said. 자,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네. 그가 말한 것의 반 이상이 이렇게 되는 거죠. Sounded like 뭐처럼 들렸어? A foreign language to me. 나에게는 외국어처럼 들렸다. 다음 페이지. We headed to the recording booth. Recording booth를 향해 갔어. 컴마 찍고 where니까 해석 어떻게 합니까? Where는. 그리고 거기서죠. And there. Two singers were recording music. 두 가수들이 음악을 녹음하고 있었어. For their rock band. 그들의 rock band를 위해서. Outside of the booth, 그 booth 바깥에 the composer and a technician, 작곡가하고 기술자가 were waiting for us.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어. My uncle sat down. 앉았어. 어디에? In the middle. 가운데. Next to the composer. 그 작곡가 옆에. 가운데. 언제? When the recording started. 녹음이 시작됐을 때. It didn't take long, however. 하지만 오래 걸리지 않았다. 언제까지? Until it was stopped by. 멈춰졌을 때까지. 누구에 의해서? My uncle. 우리 삼촌에 의해서. Then 그리고 나서 by the composer, 작곡가에 의해서, 그리고 and the technician, 기술자에 의해서. 머지 않아서 멈춰졌다 이 말이죠. 페이지를 넘깁시다. They didn't like, 그들은 좋아하지 않았어. This or that, 이런 거 저런 거. About the music, 그 음악에 대한 이런 저런 거를 좋아하지 않았어. And had the singers repeat. Had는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무슨 동사? 사역. 시켰다죠. 그래서 repeat가 동사 원형입니다. Repeat the same line again and again. 컴마 찍고 all of which 그랬으니까 어떻게 바꿨으면 돼? And all of them이 되겠다. 왜냐하면 앞에 지금 복수명사가 나와 있지는 않지만 같은 라인, 같은 가사를 계속해서 반복하게 했댔잖아. 그래서 여러 번 녹음된 거 그걸 말하는 거야, 지금 내용상. And all of them sounded perfect to me. 역시 sound, 들리다의 의미니까 perfect가 지금 형용사 보어죠. 내게는 완벽하게 들렸다. 근데 계속해서 부르라고 했다는 거잖아. 이거 중요하겠다. All of which가 and all of them이라는 거. When everyone got exhausted, 모두가 지쳤을 때, 이때 got 되다의 의미죠. 보통 시제가 과거지만 지쳤을 때 my uncle cheered them up. 그들을 응원했다는 얘기죠. 자, cheer up 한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두 단어로 된 동사를 보통 이어 동사라고 얘기하죠. 이어 동사 들어봤지?
안 들어봤냐? 1, 2, 3, 4 할 때 2, 두 개를 말하는 거고 a는 단어야. 두 개의 단어로 된 동사. Cheer up 이렇게 되는 거야. 이어 동사라고 하는데 뭐 밑에 나와 있네. 이어 동사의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 목적어는 항상 가운데 위치한다. Cheer up them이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 단어가 동사고 두 번째 단어가 여기서는 up인데 부사야. 전치사가 아니라. 전치사면 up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지. 근데 혼자 쓰이거든. 그래서 부사야. 목적어는 항상 가운데 있지. 자, with 뭐와 더불어서 occasional funny stories. 이 때때로의 재미있는 이야기들과 더불어서 걔네들을 응원했다. Cheer up 했다. It took a whole day to finish one song. It takes 시간 to부정사 쓰죠? 이 시간이 걸렸다. to부정사 하는데 이 말이죠. 그래서 a whole day가 걸렸다. 하루 왼종일이 걸렸다. 뭐 하는데? To finish one song 하는데. 한 곡 끝내는데. 여기서 it은 가주어로 보시면 됩니다. 페이지를 넘기시고. 자, my day at X Music, X Music에서의 내 하루가 helped me realize. me가 realize 하는 걸 도왔다 이 말이죠. realize 원형을 써도 되고 to부정사를 써도 되죠. help는. 자, that 이하라는 걸 깨닫는 걸 도와줬다. That 이하 보니까 love of music, 음악 사랑이 is not the only thing, 유일한 게 아니야. Required, 필요되어지는, 요구되어지는 이 말이죠. To become a music producer. Music producer가 되는데 요구되어지는 유일한 것이 아니야. 자, the only thing하고 required 사이에 뭐 생략됐어요? Which is나 that is나 pp가 이끄는 어구가 앞에 있는 the only thing 명사를 꾸며주는 상황입니다. 관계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됐죠. That is required. 자, patience, leadership, and communication skills on top of a good ear for music. 음악에 대한 good ear, 좋은 듣는 감각을 말하는 거죠. On top of는 뭐뭐 위에, 뭐뭐뿐만 아니라 정도의 의미죠. 그래서 음악에 대한 좋은 귀뿐만 아니라 patience, 인내, leadership, 그리고 소통 능력 이런 것들이 are important skills, 중요한 기술들이다. To learn, 배울, 배워야 할 형용사적인 용법의 to부정사네요. I'll have to, 나는 뭐 해야 할 것이다. Come up with, 생각해내다, 떠올리다죠. 그래서 계획을 떠올려야 할 것이다. 어떤 계획? To develop these skills, 이러한 기술들을 개발시킬, 개발할 계획. 형용사적인 용법이지만 동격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to부정사하고 a plan하고.